자, 사십삼 번이 이제 접선 파트 문제에서는 가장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자, 접선 파트에서 여러분이 기억하셔야 되는 건 에프엑스가 있을 때 x좌표를 그냥 대입하면 선생님이 y좌표가 되는 거고, 미분한 것에 x좌표를 대입하면 이것이 접선의 기울기가 된다고 했어요. 그래서 요걸 가지고 여러분이 문제를 푸는 건데, 얘는 이 영 콤마 이라는 점이 여기다 대입해보면 성립하지 않아요. 그리고 영 콤마 이에서 곡선의 접선을 그었다라는 말 자체가 나왔으니까 얘는 곡선 밖의 점에서 접선을 그은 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이 녀석은 어떤 식이냐? 자, 이렇게 있으면 x 세제곱 더하기 사의 그래프가 정확히 이렇게 그려지는데, 여러분은 이 그래프를 모를 수도 있잖아. 그래서 대충 그려도 돼요. 접선 파트는 그냥 대충 그려도 돼요. 그럼 어딘가에 영 콤마 이가 있는 거고, 그때 접선을 이런 식으로 이어서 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접선 파트는 늘 접하는 점의 좌표를 알아야 되는데, 이 문제는 곡선 밖의 점 영 콤마 이를 주었지 접하는 점의 좌표는 주지 않았어요. 그래서 이 점의 좌표를 x좌표를 t라고 두면 y좌표는 t세제곱 더하기 사가 되는 거고, 얘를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는 x세제곱 더하기 사고 미분하면 삼 엑스 제곱이고 x좌표 t를 넣어주면 삼 티 제곱이 기울기가 돼요. 얘는 좌표고요. 얘는 기울기예요. 그걸 가지고 직선의 방정식을 만들면 y는 삼 티 제곱 x 마이너스 t 더하기 t 세제곱 더하기 사라는 직선이 만들어지는데, 이 직선이 뚜뚜뚜뚜뚜뚜뚜뚜뚜 가다 보면 영 콤마 이를 지나는 거지. 이 직선이 영 콤마 이를 지난다. 자, 이 원리 가지고 접선을 만드는 거예요. 그럼 x에다가 영을 넣고 y에다가 이를 넣어주시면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t세제곱 더하기 사가 나오고 이 티 세제곱은 이가 나와서 t의 값은 일 하나만 나오게 됩니다. 그러면 t가 일인 걸 여기다 넣어주면 그게 접선의 방정식이니까 y는 삼의 엑스 마이너스 일 더하기 오 정리하면 y는 삼 엑스 플러스 이라고 정리가 되는데, 자, 얘가 누굴 마저 지나요? 이 녀석이 문제에서 마이너스 일, a도 지나간다고 했어요.
그럼 a를 넣으면 마이너스 삼 더하기 이가 돼서 우리가 원하는 a의 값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접선 파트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거는 첫 번째, 그냥 대입하면 y좌표, 미분하고 대입하면 접선의 기울기, 그리고 접선 파트는 늘 접하는 점의 좌표가 중요하고 얘가 몇 콤마 몇인지 모르면 x좌표를 t를 넣어서 t, ft라는 t, x좌표 t라고 설정하는 요 방식이 중요하다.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.